5명만 거치면 대통령도 다 안다.
부정적이게 생각하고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한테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가지고.
Connected라 그래요. 자, 부정적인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되냐? Connected. 우리가 전이된다 그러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한번 이거 강의한 적이 있었죠. 내가 부정적이면 안 돼. 행복을 얘기할게요. 내가 행복하면 내 옆에 사람은 50% 가까이 행복하고, 그 50% 행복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은 한 25% 정도 행복을 또 가져가고, 또 그 사람이 그 다음 단계 한 15% 가져가고, 그 다음 사람을 만나면 한 5% 정도가 돼요. 그래서 그 한 5단계가 되면 비로소 행복은 소멸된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을 5명만 거치면 대통령도 다 안다. 미국에 있는 대통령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얼마나 전이가 되고 전염이 되는 걸 우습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막 옆에 테이블에서 막 짜증내면 어때요? 짜증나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좋아요. 자, 여러분들은 옆에서 긍정이와 부정이가 있는데, 긍정이는 넌 괜찮아. 오? 좋은, 할만해. 오, 넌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조금만 힘내보자. 너는 이 친구와 친구를 할래? 아니면 에휴, 또 실패했어. 아유, 진짜. 아, 짜증나. 아유, 씨. 야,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너는 어떤 친구와 친구를 하고 싶니? 긍정이죠, 당연히. 그럼 부정이는 결국은 친구가 한 명, 두 명, 세 명 떨어져 나가게 되면 결국은 자기 혼자 스스로 고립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집에서 고립되고 사람 안 만나본 적 있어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부정적인 사람은요, 굉장히 결국은 부정적으로 되게 돼 있다. 그리고 얘들아, 옛말에 말이 씨앗이 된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니? 어떤 친구는 우리 엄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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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엄마가 암에 걸리신 적이 있대. 엄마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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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엄마랑 따로 살게 된 적이. 그런데 그런 것들마다 엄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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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엄마가 아픈데도 병이 났더래. 엄마, 엄마 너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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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엄마가 힘든데도 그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기뻐하더래. 여러분은 효자가 되고 싶니? 불효자가 되고 싶니?
여러분들이 오늘 집에 가서 짜증을 내고 아 엄마 이러면 엄마는 빨리 늙어. 나는 엄마 얼굴을 보면 다 안다. 엄마가 예쁘고 안 예쁘고 아니야. 얼굴이 밝은 엄마가 있어. 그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말을 잘 듣는다. 관장님이 어떻게 보다 보면 엄마가 되게 어두운 엄마가 있어. 그건 여러분들이 속을 썩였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 엄마가 다른데 너무 밝으세요. 이런 엄마가 좋아. 엄마는 너무 너무 어두운 엄마. 너네 엄마는 왜 그렇게 어두워? 어떤 엄마가 좋으니? 밝은 엄마가 좋겠지. 그러면 누가 밝아야 돼? 여러분들이 밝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태권도 줄넘기 교육관에 와서 운동을 합니다. 여기서 즐겁게 해놓고 집에 가서 응석 부리라고 집에 가서 힘들어 힘들어 이러면 엄마는 마음이 아플까 안 아플까? 아프겠죠. 근데 여기서 재밌었던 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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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재밌었고 얘기를 할 수 있다면 엄마는 기분이 좋을까 안 좋을까? 기분이 좋겠지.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람은 우리 가정도 기분 좋게 만들고 부정적인 사람은 우리 가정도 해치게 만든다. 그럼 여러분들은 긍정적이어야 되니 부정적이어야 되니? 긍정. 그래서 우리가 긍정적인 얘기를 3개만 해보자. 상대방 칭찬 지금부터 3개씩 하기. 마주보고. 이렇게 하면서 긍정교육을 시키면 당장이 아니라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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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은 훈화가 되고 교육이 됩니다. 감사합니다.